안녕하세요, 산자입니다. 오늘은 축령산 자연휴양림에 왔어요. 맞아요. 여기 그때 유비랑 유진이랑 왔었죠? 근데 조금 다른 데에 왔어요. 한번 가볼까요? 워싱. 이건 폭탄. 폭탄. 이 상태도 있고요. 얘는 면. 음!
맛있어요?
순대가 맛있, 순대가 엄청 맛있어요. 어, 폭탄 머리. 좀 바닥생물 같은 느낌이 드네요. 폭탄 머리.
하, 물이 없네.
반장님들 잘 잤나요? 숲 체험을 들으러 갈게요. 그것이 엄마 같이 가! 어디로 어디 갔다가 친구들 데리고 온대. 나 뭐? 여기야?
낭송도가 남성군가요? 아닌가요?
아니요, 틀려 연수구.
연수.
저 뒤에서요. 계란판 뒤에.
웬 계란판?
우리 어린이도 같이 가서 손잡고 해주세요.
계란판으로 뭐 하는 거예요?
자, 기다려봐요. 자, 여러분들이 집에서 제가 이게 개발해서 어, 활용을 굉장히 했는데, 어, 이 계란판을 몸무게 비교 때문에 한 열 장 이상 열세 장 정도 겹칠해야 이게 찌그러지지 않아요. 자, 한번 일단 올려서 봐요. 자,
안 아프다, 안 아파.
어, 안 아프면 됐어. 아, 이, 이 가족들은 다 건강한 가족. 자, 음, 자, 지금부터 자, 선생님 조용. 자, 이래서 집중을 해야 돼. 발을 요 가장자리 밟으면 얘가 약해 종이가 찢어져요. 떨어지니까 가운데에서 한번 이렇게 걸어봐요. 살살 눌러봐요. 천천히. 천천히. 지하.
안 아픈데?
어, 어이, 안, 저, 안 아프면 잘 된 거예요. 그리고 느낌을 한번 보면은 몸 전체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시원, 가벼워져요. 이제 자, 내려와서 신신고 이제 에, 숲길로 갈 거예요.
시원한 게 아니라
본 소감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그냥 뒤집어서 하니까 안 아파요.
응.
자꾸 아까 전 계단을 뒤집으로 할 때 이렇게 했어요.
자, 우리 어린이들 여기서 비가 오면은 만들기 체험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안 와서, 예, 이제 나가서
양.
달맞이 꽃인데, 우리가 달맞이 꽃의 이름은 왜 달맞이 꽃이었을까?
음.
달을 맞이한다는 꽃이야. 달이 떠서 어, 원추천인국. 꽃이 굉장히 다른 것보다 오래 가요. 사방에 우리 보면은 굉장히 많이 펴 있잖아. 얘들이 외래종이라. 요게 원의 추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오래 핀다 그래서 천인국이 외래종이야. 해바라기 씨가 아니고
와.
팔찌.
와.
와.
건강 행운의 팔찌. 이 열매는 메타세쿼이아의 열매예요. 잘 될 거야 모든 게. 자, 자 쳐줄게.
감사합니다.
아, 이건 너무 잘. 나이스. 이렇게. 그렇게 딱 씩씩하게 해바라기 좋았어. 자, 자, 맞지?
와.
감사합니다.
어, 어떨까요?
<laughs> 기분 좋아졌어?
영어 보. 음.
자, 우선, 우선 설명을 하기 전에 요게 가족 사진. 자, 와, 이거 좋다.
벌레다.
자, 우리 어린이 세 명 여기서 꽃이 어느 걸까요?
이거요.
이거 꽃이지?
네.
언제도 땄어.
맞아요.
<laughs> 자, 어느 게 꽃이야? 만져봐.
아니, 만져봐.
오, 딩동댕. 요게 꽃이야.
응?
어.
요거는 가짜 꽃이야.
네.
장식화. 그게 왜냐? 이걸 잘 알아야 돼. 곤충들이 이 꽃이 작아서 잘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 가짜 꽃을 만들어서 곤충들을 유혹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씩 가지고 여기. 자, 우리 어린이는 못할 것 같고.
어떻게 가요?
알려주실 거야.
선생님이 알려주실 거야.
어린이는 못한다고요?
자, 여기, 여기 남으니까.
아.
자, 어떻게 하냐? 선생님이 지금 시범 보일게. 꿀을 짝 이렇게
어.
자, 이렇게 까면 당에 대고 대, 대고 이렇게 좀 쉬워. 돌려가면서.
이런 거 나왔어요.
그렇지, 나와도 괜찮아. 그런데 이렇게 자 해보세요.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먹지. 이제 잔 맛을 보게 해주지. 이렇게 넣어. 이렇게 놓고 요 납작한 게 있고 조금 높은 데가 있어요. 이렇게 놓고 손바닥에 놓고 깍 이렇게.
나 이거 어디? 에미.
자, 자, 어머 잡수봐요. 어, 어.
황자시다, 황자.
거기 황자, 어, 공부 잘했어요. <laughs> 황자.
비 안 오네.
다 내려왔어 이제.
맞다.
엄마 같지?
응.
유나, 우리 잣
이거 누구 거야?
엄마 거. 내 거 제일 많어.
엄마, 엄마가 제일 많은.
당연하지. 엄마 환장하고 보는데.
음.
하고 저쪽에 같이 인사 나누고요.
진하게.
숲체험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밌- 뭐가 제일 재밌었어?
잣 까는 거.
잣 딴 거? 우리 잣부자다, 잣부자.
자꾸 자.
가자. 뭐 하고 있나요?
숲체험에서 받아온 잣 까는 건데요. 힘드네요. 그냥 사 먹는 걸로.
많이 깠네요.
껍데기는 엄청 많아요.
숲체험 선생님이 뭐 만들기 하는 거 시켜준다 해갖고 한번 가볼게요.
네.
제, 제가 보니까 조금 귀여워 보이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안에 들어가. 응. 아?
보세요. 아, 목걸이하고 딱따구리 드러밍을 만들 거예요.
여기 앉아, 수빈아.
이리 와.
어디가?
자, 여기 앉아. 이렇게 앉아. 그러면은 여기에 요렇게 색칠해서 얼굴을 얼굴을 그리는 거예요. 여기 색연필 가지고, 색연필 가지고 뭐 네가 색깔 하여튼 아무거나 해도 좋아. 요런 식으로 만드는 거야. 뒤에는 요렇게 새가 요렇게 찍어놨어. 이렇게. 어. 그래서 우선 요렇게 해서 밑에다가 요, 요런 식으로 끈을 매듭을 만들고, 요거 먼저 만들고, 그 샘플.
네. 네. 누구 얼굴 그릴 거야? 수빈이 얼굴 그려봐.
그래 봐요. 뭘 그리든지 이런 식으로 얼굴, 음, 코도 그리고 눈썹도 그리고 입도 그리고 다른 거 해도 돼.
누구 얼굴 그리는 거예요?
엄마.
엄마 얼굴 그리는 거예요?
이거 엄마 거, 이거 내 거.
음.
이거는 엄마와 저예요. 이건 엄마. 이건 저예요. 엄마. 이건 아빠가 만든 거.
딱따구리 드림이.
아빠 해볼게.
딱따구리.
아이고.
엄마는 립스틱을 진하게 바르고 너는 립스틱을 안 발랐구나.
네.
음, 그치. 가면서 그 목을 좀 길다. 넌 조금 내가 줄여줄게. 자, 됐어요. 그 일어서 봐.
응, 보여줘, 아빠.
일어서 봐. 아빠 보여, 아빠 보여줘.
와.
월요일에 학교 메고 갈 거예요.
그래.
이거 내려야지 그냥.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아이고, 너무 똑똑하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가세요.
가세요.
네.
자, 자.
이거 월요일에 메고 갈 거예요.
네.
이건 엄마 거.
음.
엄마 기대해.
가자. 야, 모자 써 너.
어다. 엄마 기대해.
다시.
이거 엄마야. 이거 눈 그거 화장이고 이거 립스틱이야. 그리고 이건 볼터치야.
아. 네.
<laughs> 된다.
음.
야. 기분 좋아요.
음.
오늘 언제자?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네.
닭꼬치 보니까 양꼬치를 먹고 싶네요.
음. 여러분, 닭꼬치는 먹지 마세요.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맛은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보기가. 어떤가요? 닭꼬치? 제 구매 각인가요? 아니, 아닌가요?
음, 맛있어요.
제 구매 의사 있어요?
네. 협찬 좀 해주세요.
네.
토리야키 닭꼬치 사장님, 협찬 좀 해주세요. 어. 선생님들 잘 샀나요? 우리는 두물머리 핫도그 먹으러 갈 거예요. 가볼까요? 워싱. 근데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응. 가자.
숲해요.
응.
짠! 두물머리 핫도그를 먹으러 왔어요. 고고싱 갈까요?
자, 우물머리 핫도그 나왔어요.
이게 우물,
우물머리예요.
더 빨리.
아니 동물이잖아.
어, 두물머리 핫도그 왔어요.
우물.
아, 잠깐.
엄마랑 아빠는 다 먹사들와 먹지만 남았다.
자, 짠. 짠.
다
수빈이 근데 두물머리 아니 두물머리 핫도그는 위에 위에 설탕이 너무 많아.
어. 음.
음.
맛있어? 음. 아빠도 핫도그 맛있더라.
뭐 밀키트.
선생님들도 여기 와서 두물머리 핫도그 한번 먹어보세요.
쓸라 그래. 뭐 있는데?
여기다가 버려주시면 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일단 들고 먹어. 이렇게 먹다가 나중에 하면 돼.
연두, 연두, 연두색이에요.
우와. 아, 아빠 들고 갈게. 떨어뜨리지 마. 맛 어때요?
녹차 맛.
아, 녹차 맛이 나요?
아닌데 연잎이야.
녹차 맛 맛있어요.
왜?
좀 시원하네요.
나는 인어공주한테 구독하라고 쫓아, 쫓아왔다.
응.
인어공주 어딨어? <laughs> 당장 구독 눌러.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이거 만지고 나서 눈을 비비면 눈이 안 보일 수도 있고.
아, 음, 처음에서?
수치원에서 배웠어요.
음, 가자.
나팔꽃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아, 나 배영 잘 못해.
여기 이게 누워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여기 파도도 안 치잖아. 그럼 일.
자, 무슨 소원을 빌을까요?
음, 백만 유튜버에 되게 해주세요.
백만 유튜버? <laughs>
그리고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랑 천년만년 살게 해주세요.
네, 아빠는 수빈이가 아, 천년만년 살게 해주세요.
앉아서도 찍고 뭐.
응. 나무 여기 같이 찍어드려야겠다.
안녕.
응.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앉아.
두 분은 같이 안 하세요?
우리도 할까?
적어주시고요.
네.
오른쪽에는 주소, 우편 번호까지 기입 부탁드립니다.
응. 응.
음, 네. 어, 여기 느린 여, 여기 느린, 여기 느린 여기 누르면 돼? 느린 오 초 땡?
응. 응.
이렇게?
응.
알았어. 어, 완전 미래의 수빈아 이 편지 잘, 응, 잘 받아. 이번 여행은 비가 좀 많이 와서 아쉬웠어요. 다음 영상은 유미와 유진이와 함께하는 캠핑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